이번 영상은 가장 중요한 얘기입니다. 예, 일봉, 주봉, 월봉부터 확인해라. 이거는 내가 타점 잡기 위한 거예요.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기 위한 겁니다. 먼저 일봉부터 보이는 겁니다. 어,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할게요. 구월달 기준으로 구월 십사일 오늘 날짜 기준으로. 자, 일봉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보강하는 겁니다. 어, 얘가 고점이죠. 이렇게 보이는 고점을 강저항대로 합니다. 강저항대는 뭐다? 목표가입니다. 일 차 목표가. 꼭 일 차가 아닐 수도 있어요. 강저항대. 그러니까 여기를 돌파하면은 천정이죠. 일봉상. 일봉상 어, 하방지지 구간을 봅니다. 하방지지 구간이 여기 추세 라인이죠. 지지선과 저항선이 자주 바뀌는 곳, 자주 부딪히는 곳입니다. 여기죠. 여기 타점 이미 넘어갔고 여기까지 다시 떨어지면은 또 타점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포스코는 스윙으로 보는 거니까 타점 두 개 나오고요. 일봉 보니까 여기서 돌파가 나와줘야 되는데 이미 여기 저항 돌파했죠. 근데 오늘 종가는 저항보다 아래로, 아래에 있고요. 지지선을 여기로 잡고 추세를 봐야겠죠. 지금은. 지금은 매수 타점 아니죠. 그 다음 저항은 여기고요. 여기서 또 차익 실현 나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저항에 부딪혀서 또 떨어질 수 있다. 아, 그럼 현재 박스권은 요만큼 박스권이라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가 또 생명선이니까. 그럼 우리가 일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일 차 매수 타점은 어, 삼십육만 원에서 삼십오만 원 사이에서 일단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기가 일 차 매수 타점 될 수가 있고, 이 차 매수 타점은 여기 아니면 여기 삼십사만 원 아니면은 삼십만 원. 이때 이제 그때 지수 상황 보면서 철강 뉴스랑 세계 증시 보면서 이렇게 따져봐야겠죠. 테이퍼링 이슈도 있으니까 구월 달에는. 자, 주봉 볼게요. 이제 주봉, 주봉도 확인해야죠. 주봉 보니까 똑같네요. 뭐 큰 차이 없죠. 현재 여기가 박스권이죠. 박스권이 십만 원 차이 나죠. 추세선은 삼십삼만 원 똑같이 나오고, 여기가, 여기가 이제 일 차 매수 타점 나오죠. 길게. 여기 저항 돌파해줘야 되는데 저항 돌파 못했고요. 윗꼬리 잡히면서 윗꼬리 잡히면서 저항에서 부딪혔기 때문에 여기, 여기 지지 라인까지 나오죠. 삼십삼만 원, 삼십오만 원. 여기가 이제 일 차 매수 타점, 여기가 이 차 매수 타점 또 나오고, 여기 그 다음에 타점 잡으려면은 삼십, 삼십팔만 원에서 눌림 안착했을 때가 일 차 매수 타점 되는 거예요. 근데 저항 돌파 못했잖아요. 그러면은 매수 타점 아니죠. 왜냐, 떨어질 가능성이 더 높다는 소리예요. 저항에서 부딪혔다는 것은. 주봉으로 봤을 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 포스코도 결과론적으로 뭐 이제 우상향 종목이고요. 월봉 볼게요. 월봉이 좀 중요하죠. 자, 월봉 보니 좀 달라지죠. 일봉, 주봉, 월봉 보셔야 돼요. 에, 보니까 여기 저점, 여기 고점이죠. 고점, 저점, 윗꼬리 기준으로 월봉상. 예, 그럼 여기 저항을 돌파했죠. 근데 저항이 지금 또 부딪혔죠. 아, 그러면은 포스코의 목표는 천정이란 소리예요. 천정이란 뭐냐? 역사적 신고가 가는 겁니다. 이미 신고가 했는데 역사적인 거. 어, 십 년 만에 신고가. 그게 현재 목표예요. 그게 되려면은 여기 저항을 돌파, 양봉 돌파해서 안착하는 게 중요하겠죠. 테크닉적으로. 월봉상으로는 우리가 아, 이 친구의 최종 목표가를 어느 정도 생각해 볼 수가 있겠다. 지지선도 이렇게 잡을 수 있고요. 여기서 얘가 지지선이죠. 그러니까 결과론적으로 일봉, 주봉, 월봉을 포스코 기준으로 봤을 때는 비슷하게 나와요. 데이터가. 근데 차이점은 저항과 목표가의 차이가 생기죠. 이거는 종목마다 다 달라요. 핵심은 뭐다? 적어도 내가 투자하기 전에 일봉, 주봉, 월봉부터 확인하고 이런 식으로 테크닉적인 부분들 전부 다 분석해놓고 기업 분석하고 뉴스 보고 철강 관련 업종, 업황 분석하고 시황 참고하고 세계 증시 움직임 보고 테이퍼링, 테이퍼링 에프오엠씨 이런 거 굵직굵직한 이벤트성 확인하고 이런 거 할 시간이 어디 있나요? 할 시간이 없더라도 만들어서 하셔야 돼요. 그게 내가 덜 잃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흔히 뭐 주식 투자를 분석 없이 그냥 막 기술적으로 해야 된다 이러는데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게 틀린 말은 아닌데 그렇게 해서 잘 되는 사람들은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안 되는 사람들은 다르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나랑 안 맞는 거거든요. 모든 사람이 다 똑같은 투자 방식으로 똑같이 돈을 벌 수는 없습니다. 다 성격도 다르고 재능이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그냥 이런 분석 필요 없고 어 그냥 거래량하고 그냥 어 차트만 보고 기술적인 단기 투자로 이제 버시는 분들 많아요. 어 그런 거 이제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그러는데 트레이딩으로 해가지고 하시는 분들 많고 저도 트레이딩으로 많이 합니다. 근데 어떤 분은 이제 기업 분석, 어, 가치 분석으로 돈을 잘 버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내가 주린이 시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승률 높은 방식의 투자를 발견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있어요. 나한테 잘 맞는 투자가 있어요. 그거를 발견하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그래서 우리 투자하기 전에는 어, 기본적으로 일봉, 주봉, 월봉은 보고 투자하자.